세상을 이루는 수많은 선과 점, 사람과 사물, 그리고 세상이 하나로 연결된 사회, 광대역 통신 인프라와 정보통신기술 융합사업, 블록체인, 데이터, 아이씨티 솔루션을 연계한 플랫폼 사업들과 함께합니다. 광케이블 회선, 아이피 백본망, 주요 도시의 통신국사와 데이터센터, 그리고 해저 케이블 육양국은 빠르고 안정적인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원활한 트래픽 소통을 위한 광대역 네트워크는 최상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종텔레콤의 풍부한 전기 시공 기술과 경험은 전 세계 곳곳에 수많은 삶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보통신의 역사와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씨티 솔루션이 더해진 통신 부가 서비스로 당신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합니다. 세종페이, 트로이컷, 와이드샷, 세종 씨씨티비, 비즈니스 컨택센터 솔루션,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다양한 통신 부가 서비스와 아이씨티 솔루션으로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노우맨, 거품없는 순수한 모바일 라이프, 사람과 사람, 사물, 공간, 데이터 모두와 연결된 알뜰폰 서비스, multi side chain 구조의 무한 확장이 가능한 블록체인 플랫폼 블루브릭, 블록체인 기술을 생활에 접목한 융합 서비스와 사회 경제 변화를 주도하는 가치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종텔레콤의 통신기술과 다양한 산업, 그리고 모든 것이 데이터로 이어진 우리가 꿈꾸는 스마트한 미래. Connected N 세종텔레콤.